아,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 아, 오늘부터 이제 토요일까지 저희가 모이게 되는데요. 아, 모두 여섯 번 모이게 됩니다. 우리가 여섯 번 모이는 동안 요한복음 십팔 장 말씀 그리고 요한복음 십구 장 말씀을 함께 보게 됩니다. 아, 요한복음 십팔 장과 십구 장에는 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 로마 군인들과 그리고 대제사장들이 보낸 아랫사람들에 의해서 체포되는 내용이 나오고요. 어, 그리고 제사장, 대제사장의 뜰에서 신문 받으시는 그 장면이 나오고, 또 빌라도 법정, 또 로마 군인들에게서 채찍질 당하시는 예수님의 모습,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장면이 나오고, 또 마지막에는 아리마대 출신 요셉이 마련한 무덤에 예수님께서 안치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런 말씀을 살펴볼 때 예수님께서 어떤 길을 걸어가셨는가, 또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시는가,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서 큰 은혜를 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자, 여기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랬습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아, 예수님께서 어, 하신 말씀들, 앞에 나온 말씀들 전체를 가리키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요한복음 십칠 장까지 주신 말씀, 그 말씀 전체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다락방에 들어가셔서 제자들과 함께 성만찬을 하셨지요. 그곳에서 성만찬을 하시면서 여러 가지 말씀들 주셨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기도 하시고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고, 또 십자가 죽음을 앞두고서 기도하셨지요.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셨고, 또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받으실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렇게 그 자리에서 기도하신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이전에 기도하시던 대로 겟세마네 동산으로 이동을 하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기드론 시내 건너편에 있는 동산으로 가셨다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는데, 겟세마네 동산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겟세마네 동산은 감람산 이 밑자락에 있는 곳이지요. 예수님은 십자가 죽음을 앞두고서 다른 것을 하신 것이 아니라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기도의 삶을 사셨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비난할 때도 예수님이 기도하셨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칭찬하고 예수님을 높여드릴 때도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는 분이 아니셨지요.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완전한 인간으로 이곳에 오셨지만 예수님이 기도하는 삶을 사셨기 때문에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의 마지막 시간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사용을 하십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땀이 흘러내리는 땀이 핏방울처럼 보일 정도로 처절하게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셨을까요? 이렇게 예수님이 기도하신 이유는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마지막까지 기도하셨습니다. 완전한 인간으로 오신 예수의 마음속에 사실은 두려운 마음이 있었죠. 너무나 두려워서 이 잔을 내게서 떠나가게 할 수 있다면, 내가 마시지 않을 수 있다면 그렇게 할 수 있게 해달라는 그 마음이 마음속에 있으셨습니다. 두려웠던 거죠. 인간적인 두려웠던 마음도 있으셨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 예수님이 기도하십니다. 기도하심으로 그런 두려움을 떨쳐내게 되시죠. 여러분, 기도는 두려움을 이겨내게 해줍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많은 두려움을 갖게 되죠. 수많은 두려움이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때 우리 마음속에 밀려 들어오곤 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삶에 희망이 없다고 생각할 때 절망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상담을 받아보기도 하고 정말 살아보려고 발버둥을 치게 되지요. 여러분, 우리에게 두려움이 엄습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기도해야 된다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기도하면 살고 기도하지 않으면 죽는다고 우리에게 그 모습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두려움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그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죽음을 피해서 결코 도망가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를 분명히 알고 계셨기 때문이죠. 자, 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예수님은 유다가 사람들과 함께 자신들을 잡으러 올 것을 알고 계셨지요. 너무나 분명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잡힘을 피하기 위해서 다른 곳에 가시지 않으셨습니다. 도망가지 않으셨다는 거죠. 겉으로는 유다와 유다 함께 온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은 것 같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붙잡혀 주신 것입니다. 삼 절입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여러분, 얼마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왔을까요? 어떤 성서학자는 약 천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으러 왔을 것이다, 그렇게 추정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이제 사람들의 숫자를 많이 잡은 이유는 밤에 이제 예수님을 잡으러 왔는데 어떻게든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이번에는 반드시 붙잡아야 된다라고 다짐하고 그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로마의 군인들을 동원하고 자신의 하수인들을 보내서 예수님을 잡게 하는데 겟세마네 동산을 어느 정도 포위하고서 예수님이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했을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좀 더 많은 사람들이 필요했겠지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결코 이들을 피하지 않으십니다. 도망가지 않으셨지요. 예수님께서 이들을 향해서 이렇게 도리어 물어보시죠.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근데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를 찾는다고 하자 예수님은 내가 그니라, 내가 그니라라고 대답을 하시죠. 내가 그니라에 해당되는 히브리어는 아니후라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아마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누구를 찾느냐라고 했을 때 아니후, 아니는 나고요, 후는 그입니다. 어, 히브리어에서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하는데요. 아니후라고 두 번 대답을 하셨습니다. 오 절에서도 아니후, 내가 그니라라고 대답을 하셨고 팔 절에도 아니후, 내가 그니라라고 동일한 대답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잡혀 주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이들의 무리를 피해서 다른 곳으로 가실 수도 있었는데 잡히지 않으실 수도 있었는데 왜 그렇게 하신 것일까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지금 걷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할까 하는 것을 알고 계시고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고 계셨던 것이죠. 팔 절과 구 절에 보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팔 절과 구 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예수님은 정말 다급한 상황에서도 제자들을 생각하십니다. 제자들이 체포되지 않고 예수님 혼자 체포되려고 생각을 하고 계시죠. 여러분, 현대인들 중에서 이런 리더십을 찾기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부하 직원들은 감옥에 보내도 자신은 감옥에 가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른 리더십을 보여주시죠. 자신은 체포돼도 제자들은 피할 수 있도록 그 길을 열어주시고자 하십니다. 예수님은 지금 홀로 십자가 길을 걸어가고자 하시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런 예수님의 모습과는 좀 대조적인 모습이 등장을 하는데요. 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베드로는 칼을 휘두릅니다. 언뜻 보기에 따라서 굉장히 용맹스럽게 보일 수도 있지요. 하지만 베드로의 행동은 충동적이었고 감정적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성만찬 자리에서 기도하셨고 겟세마네 동산에 오셔서도 아주 처절하게 계속해서 기도하셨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를 비롯한 예수님의 제자들은 피곤함을 이기지 못하고 잠이 들어 버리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잡아가려는 무리를 보는 순간에 베드로는 마음의 격동함이 일어났고 칼을 뽑아들고서 말고라고 하는 사람의 귀를 베어버리게 됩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고 하는 행동은 우리도 모르게 이렇게 충동적일 수 있습니다. 감정적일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참 용맹해 보이지만 이런 행동은 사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행동은 아니었죠. 항상 기도에 힘쓰셨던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준비가 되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도망가지 않으셨고 당황하지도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기도에 힘쓰지 않았던 베드로는 충동적이고 감정적인 행동을 했지요. 여러분, 본문에 나오는 베드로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요. 오늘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되어서 우리가 기도에 더 힘쓰려고 하는데 정말 우리의 관심은 기도에 있습니까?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의 삶이 어려워지고 참으로 힘들어졌습니다. 정신적으로도 힘들, 힘들어지고 영적으로도 약해졌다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어려움을 이겨내기 위해서 우리는 정말 기도하고 있습니까? 내 마음이 절망 가운데 빠질 때, 낙담하고 어렵고 내 마음이 짓눌리고 내 마음이 두려움에 두려운 마음이 들 때 우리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서 처절한 마음을 가지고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떨어지는 땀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그렇게 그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길 원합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마지막 순간까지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고난이 왔을 때 기도하라. 고난이 왔을 때 기도하라 라고 우리에게 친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에, 여러분의 삶에 고난이 찾아왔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두려운 마음을 떨쳐버리게 해주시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특별히 고난주간 동안에 더 기도에 힘쓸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주의 은혜 가운데로 나아가고 우리가 정말 십자가의 그 고난, 그 의미를 알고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십자가의 길을 저도 걸어가겠습니다. 기도하면서 주 앞에 고백하는 그런 시간들을 우리가 함께 보낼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고난이 찾아왔을 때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기도로 우리의 삶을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 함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은 끝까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묵묵히 순종하셨습니다. 마지막까지 제자들을 생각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생각할 때 때로는 너무나 이기적이고 우리 자신만을 생각하는 우리 자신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주 앞에 기도하지 않고 말씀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지 않으면 하나님 우리의 마음은 정말로 부정적이고 너무나 나태하고 또 온전치 못한 그 모습을 하나님 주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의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말씀 가운데 또 기도함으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은총 가운데 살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삶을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고난주간 보냅니다. 우리가 고난주간 릴레이 기도를 할 때 또 아니 그 밖에 혼자 주 앞에 나가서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로 나아갈 때 주의 은총 주시고 삶 가운데 고민과 또 두려움이 있는 분들 하나님 이 시간 기도를 통해서 빠져나오고 하나님 두려움을 갖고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가지고 십자가 앞으로 묵묵히 나아갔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서 우리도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삶을 맡기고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주의 영께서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을 주장하시고 또 우리 이촌동교회 주님께서 주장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전 세계가 혼돈 가운데 빠져있고 특별히 미얀마는 쿠데타가 일어나서 참으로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김문수 선교사님과 더 많은 선교사님들 그 가정과 교회들 지켜주시고 안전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주의 은혜 가운데 이 순간을 우리가 보낼 수 있도록 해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삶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넓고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 앞에 나가서 주님께서 가신 길을 걸어가며 주님을 의지하며 그 주의, 주의 은혜 가운데 늘 살고자 하는 오늘 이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과 그 가정 위에 또 우리 교회 위에 또 주를 믿는 모든 전 세계 모든 성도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